동목을 애호하시는 팬님들, 오늘은 요렇게 우리 아래 저녁에 이 스케트 만드는 썰매만 장인이 내가 둘이서 만들었지요. 이거를 오늘 이제 살 얼음판에 가지고 나와서 금방 왔습니다. 와서 이렇게 몇 개 대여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 강추위에 저 송곳도 하나씩 주고 틈새 시장을 노리고 요렇게 바짝 추위 있을 때 잠깐 하는 겁니다. 이게 원래 저 강원도 쪽에서 옛날 서울 뚝섬 있죠, 뚝방. 그게 참 한강에도 유행하고 행긴데 이게 이제 이쪽 지방까지 내려오게 됐죠. 그래서 여기 뭐냐면 요거 있죠, 요건 아시겠죠, 그림 월정교. 아, 예, 예. 송곳은 예. 송곳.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꼬마들을 잠시 신세계로 모시는 중입니다. 꼬마들이 신세계로 모시고 있는 중이죠. 이건 낚신 거네. 그렇죠. 썰매도 종류가 다 많지요. 이 상태로 반짝 특수시장을 우리가 막걸리 값을, 막걸리를 사서 세간텐 까망하우스에서 노래도 하고 막걸리도 좀 사서 먹을 참입니다. 아이디어 괜찮지요? 예. 그럼 오늘 자, 촬영은 금일 촬영은 여기서 끝냅시다. 끝내고 요런 이유로 이거를 밤새 작업을 했습니다. 예. 내일은 주말이고 휴일이니까 행복한 주말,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 까망하우스 주인장 이수 올림. 예.